어, 나라나.
안녕하세요.
밥 맛있게 먹었어?
네.
할머니는?
할머니 여기서 어, 찾아간다고 그럴걸요?
아, 예배 드리고 오신대? 혼자 갈 수 있니?
네.
이건 뭐야? 아, 간식 가방?
이거 그 간식이랑 성경책 들어있는 거.
응. 성경책? 응. 아, 잘 가.
네.
니도 가나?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네. 네.
같이 가자.
네. 네. 아니에요. 탈출. 교회분들이 아주 친절해요. 오, 오십삼 분이다. 아니, 저 타야 돼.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번 정류소는 교산 삼성 주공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청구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청
집에 도착했어요.
비밀번호를 눌러주세요. 공동 휴대폰이
네.
아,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다. 이거 가지. 아이고, 우리 오늘 소풍 갈 거야, 강아지. 일단 도시락에 초밥을 싸갈 거예요. 맛있는 초밥. 맛있는 초밥을 사갈 겁니다. 힘들다. 도시락통을 찾아서 여기 있네. 난 보리도 같이 데리고 갈 거예요. 아, 너무 재밌겠다. 카메라 구도 좀 봐. 이렇게 있고 이렇게 락앤락이에요. 귀엽죠? 이렇게. 아, 이거 내가 안 씻었었구나, 저번에 가고. 나도 참 더럽다. 간식도 안 빼놨었네, 내가. 이거 씻은 건가? 안 씻은 거. 일단 뭔가 불안하니까 다 씻어주겠습니다. 씻고 돌아갈게요. 이제 초밥 사러 갈 거예요. 어, 맞다. 지갑을 안 챙길 뻔했네. 어? 진짜. 설거지도 완료. 우리 언니 갔다 올게.
초밥집에서 봐요. 안녕. 초밥집 도착. 안녕하세요.
뭘 해드릴까요?
아, 무식한 모든 초밥 십오 피스로 해주세요.
저도요.
네.
그 세상을 바꾸고 나서 기업, 기업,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에 멈추지 않는 위대한 기업, 그 역할 아이케이 기업.
초밥 샀어요. 게살 샐러드. 게살 샐러드 보이시나요? 게살 샐러드. 그리고 서비스. 서비스로 나온 초밥. 얘 뭔지 모르겠고, 얘도 뭔지 모르겠고, 간장이랑 와사비, 그리고 볼론이야. 볼론입니다, 이게. 일단 젓가락. 짜란. 슈, 봄, 빠라빠빠빠. 어머, 보리도 먹고 싶었어. 안 돼. 비싼 거야. <laughs> 보리 밥도 생각 안 했다. 와우, 맛있겠다. 좀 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이 정도. 와, 진짜 맛있겠다. 포장을 되게 잘하셨네, 꼼꼼하게. 어우. 이거를 이제 딱, 이제 여기에다가 통에다가 넣을 거예요. 맨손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젓가락으로.
보리씨. 일단 제가 초밥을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얘랑 음 아마도 참치인 것 같아요. 어, 음, 너 얘는 또 뭔, 광어 지르, 지느러미? 아무튼 그런 것 같은데 일단 내 피스 담았고 제가 야채를 싫어해가지고. 어머 어머 연어 하나 더 들어갈 수 있겠는데? 연어 그럼 여기 두 개다가 두 개 담아요. 어머! 열다섯 피스 시켰어요. 요렇게 한 통 담았고. 보리야 왜 자꾸 으르렁거려? 너 곱다니까? 어머? 일단 레몬 빼놓고 간장, 아이고 간, 간장, 응, 킁킁. 간장새우. 음, 좀, 좀 그렇네. 허후, 보리씨가 아주 승질이 많네. 초새우. 음, 그리고 이거는 아마 문어 같아요. 문어, 아이씨, 문, 문어. 그리고 오징어. 어? 아이, 에이씨. 못 해먹겠네, 아주. 큼큼. 김. 김은 오징어에 붙어있던 게 아닙니다. 장어에서 떨어졌어요. 장어. 좋았어! 완전 대박. 계란초밥. 들어갈 공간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아이, 정말. 너 밥도 줬잖아. 왜? 어머!
어머. 야, 너 밑에 집에서 올라와, 그러다가. 너 진짜 안 돼, 그거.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도 고기. 어머! 어머, 또 으르렁. 너 일로 와봐. 안 되겠어. 또, 또, 또 뒤집어봐, 아주. 의자에다가. 아휴. 걱정 마세요. 때리지 않았어요. 때리지 않아요. 여기다가, 어우, 야채. 어우, 저리 가. 에이. <clears throat> 초밥을 두 개 올려줄게요. 두 개. 무려 두 개. 그리고 얘도 올려야 되는데 너무 많은데. 이거는 그럼 지금 하나 먹어볼게요. 포장 진짜 꼼꼼히 하신다. 영상이 되게 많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초밥. 무슨 초밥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대박이다. 와. 군침이 싹 도노. 그리고 여기에 간장. 간장 넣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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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와사비가 되게 뭉개져서 왔어요. 괜찮아요. 먹을 수 있기만 하면 돼서. 근데 이것도 사실 제가 픽업해서 가져온 거라 제 잘못입니다. 우리 락교. 락교는 많이 안 먹어가지고 두 개만 넣고. 그리고 정체불명의 이건 뭐지? 배추인가? 배추 같은 거. 일단 이것도 조금 넣어줄게요. 이걸로 간장 찍어 먹어요. 이렇게 먹는 게 맞는가? 이 정도. 좋았어! 아주 완벽해. 소품 준비. 어, 그럼 보리게 안 들어가네? 어떡하지? 자, 이 정도 됐고. 강아지 미안해. 왜 자꾸 그래? 응? 뚜껑이 어디가, 아, 여기 있구나. 자, 뚜껑을 다 닫아가지고 가겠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얼굴 공개된 거 아니지? 모자이크 해야겠다. 짜라란. 이건 진짜 예쁘게 담겼다. 짜라란. 이제 진짜 보리 것까지 준비하고 버스에서 볼게요. 도착했습니다. 먹방을 해볼게요. 학원만. 아이씨, 힘들다. 쓰레기는 가져갈 거예요. 뭐지야? 오, 야, 맛있겠다. 물도 있어요. 아, 잠깐만, 해줘. 물.
와, 사람들의 시선이 정말 많다. 초밥! 초밥! 가만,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언니 초밥 먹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언니가 미안해. 그래. 언니가 다 잘못했다. 사람들이 정말 많네. 그 속에서 나 혼자만 초밥 먹고 있는 거야. 응, 응, 응. <laughs> 사람들이 너무 쳐다보는데? 음.